오늘 시간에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시대에 동물 제사 드렸던 것을 생각을 해보면 동물 제사를 얼마나 대단한 규모로 드렸는지를 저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고 나서 하나님께 일천 번제를 드렸습니다. 한 번의 제사 드릴 때 동물을 천 마리를 잡은 것입니다. 솔로몬이 나중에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성전 봉헌식을 하게 됩니다. 그때 화목 제사를 드리게 되는데, 화목 제사는 다섯 가지 제사 방법 중에서 유일하게 그 제사를 드린 사람과 가족과 이웃들이 그 제물을 나누어 먹을 수 있는 제사였습니다. 솔로몬 왕이 이제 화목 제물을 드리는 거예요. 성전 봉헌식을 하고 나서 감사 제사를 드리게 되지요. 그때 소를 몇 마리를 죽여서 드렸냐면 이만 이천 마리였습니다. 양이 몇 마리였냐면 십이만 마리였습니다. 상상이 안 되는 규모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년에 한 번 유월절을 지켜야 됐습니다. 가족의 숫자대로 어린 양 한 마리를 잡아서 드려야 합니다. 가족이 너무 적어서 어린 양 한 마리를 잡아서 다 먹지를 못할 것 같으면 이웃의 가족들과 합해서 어린 양 한 마리를 죽여서 제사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보통 어린 양 한 마리를 잡으면 한 스무 명 정도는 먹을 수 있겠죠? 예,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다윗 왕 때에 인구조사를 했는데 전쟁에 나갈 수 있는 남자들, 성인들의 숫자가 백삼십만 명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한 가정에 다섯 명의 식구가 있다고 생각을 해볼 때, 남편과 아내와 세 명의 자녀가 있다고 생각을 해볼 때 다윗 왕 시대에 이미 이스라엘 인구가 약 육백오십만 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육백오십만 명이 가족의 숫자대로 한 스무 명이 어린 양 한 마리 잡아서 드리게 된다면 어린 양을 몇 마리 죽여야 되는지 아십니까? 생각, 이게 사, 계산이 잘 안 되죠? 빨리. 삼십만 마리입니다. 삼십만 마리면 얼마나 많은 양이냐면 엘에이 다저스 야구장에 오만 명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린 양 한 마리를 다저스 야구장 그 좌석에 의자에 한 마리씩 이렇게 <laughs> 앉힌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다저스 구장 여섯 개 정도 되는 그 양들을 다 죽여야 되는 엄청나게 많은 양입니다.
유월절 이외에도 매일, 매주, 매년마다 지켜야 되는 그 절기들이 많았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동물들을 잡아 죽였던 겁니다. 동물 제사의 상상을 초월하는 거죠. 출애굽을 하고 나서 예수님의 시대까지 천사백 년이었습니다. 천사백 년 동안을 그렇게 많은 동물들을 잡아서 죽여서 제사를 드렸던 거예요. 히브리서에서 계속 강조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유대인들이 그렇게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드렸던 동물 제사가 이제 예수님에게서 다 이루어졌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보혈의 피값으로 완전히 모든 죄가 단번에 사함을 받았다. 이것이 히브리서의 핵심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새로운 길이 열렸다. 이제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라. 이것이 히브리서의 말씀이었죠. 그런데 아무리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복음을 전해도 또 새로운 구원의 소식을 전해도 유대인들이 여전히 예수님을 믿지를 않습니다. 그리고는 자기들이 지난 천사백 년 동안 고집해왔던 동물 제사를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런 유대인들을 향해서 오늘 히브리서 말씀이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성경 보시고 히브리서 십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 찾으시고 같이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 자, 시작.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유대인들에게 주시는 책망의 말씀이죠. 구약시대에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두세 증인만 있어도 그 죄값을 혹독하게 치루어야만 했습니다. 근데 신약시대가 되었죠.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핍박하고 모욕하고 여전히 아직도 믿지 않고 있다라고 한다면 성령께서 복음이 전해질 때에 그 마음을 열어주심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자기 고집을 버리지 아니하고 성령이 역사하시는 그 성령마저도 거부하게 된다면, 성령까지도 훼방하게 된다면 그 받을 죄값이 얼마나 크겠느냐. 이렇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유대인들을 책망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히브리서는 이제는 반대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교회를 다니게 됐던 유대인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소망을 주는 말씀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었던 유대인들, 예수님을 믿고 이제 교회를 다니게 됐던 유대인들은 또 다른 어려움에 처해져 있었습니다. 즉, 예수님을 믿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유대인들로부터 많은 핍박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또 초대교회 당시에 로마 정부로부터 또 황제 숭배를 강요했던 그 황제로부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또 어려움을 같이 당하고 있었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이게 참 문제가 되는 것이었고, 또 반대로 봤을 때는 예수님을 믿어도 문제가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참 어려움을 많이 당하고 있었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자기 동족들로부터 핍박을 받았고, 또 사회에서 따돌림을 받고 일자리를 잃고 여러 가지 종교적인 핍박을 많이 받아야만 했던 겁니다. 그때 이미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새롭게 예수님을 믿게 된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격려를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비방과 환난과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된 사람들, 즉 예수님을 이미 믿었던 그리스도인들이겠죠. 그 사람들과 사귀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감옥에 갇혔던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한 마음이 되고 오히려 그 사람을 동정하게 되는 형편이 된 것도 감사합니다. 심지어 여러분들 중에는 돈과 집과 밭과 같은 재산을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다 빼앗기게 되었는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더 낫고 영원한 집, 하늘에 있는 영원한 장막이 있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 아니었겠습니까? 예수님을 믿게 된 유대인들 여러분들, 믿음 안에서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다 행하고 나면 반드시 약속한 것을 받게 될 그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잠시 후에 지체하지 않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미 예수님을 믿었던 그리스도인들과 예, 새롭게 예수님을 믿게 된 유대인들, 우리 모두가 뒤로 물러가면 안 됩니다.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영혼과 몸을 구원하실 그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을 같이 지킵시다. 이렇게 격려를 해줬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나오는 가장 최고의 신앙의 고백이 있었습니다. 그 고백이 무엇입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고백이었습니다. 이 고백은요, 너무너무 중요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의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고백이 성경에 네 군데나 나옵니다. 가장 처음 나오는 성경이 어디에 나올까요? 구약 성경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이 구약 성경 어디에 나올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박국서에 먼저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로마서에 나오고 갈라디아서에 나오고 히브리서에 나오는 거예요. 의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의미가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박국서하고 히브리서에서 나오는 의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뜻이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나서 세상을 살아갈 때 여러 가지 고난을 받고 환난을 당하고 핍박을 겪지만 구원받은 의인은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수 있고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할 수 있으면서 믿음을 지켜낼 수 있다. 이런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도 이런 고백을 했지요. 하박국 선지자 시대에 그 상황이 어땠냐면, 아, 율법은 해이하고 정의는 전혀 시행되지 못하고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고 있고 악인은 강포하고 마음대로 악을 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박국 선지자 마음에 이 선지자의 울분이 섞인 기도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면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눈은 정결하시고 하나님은 차마 악을 보지도 못하시는 분이신데 어찌하여 하나님 악인들이 이렇게 떵떵거리고 살도록 그냥 놔두십니까? 선지자로서 제가 아무리 사역을 해도 소용도 없는 것 같고 제가 하나님께 그렇게 부르짖는데도 어찌하여 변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까? 하나님, 어찌하여 제 기도를 듣지 아니하시고 제 기도에 응답해 주지 아니하십니까? 라고 하면서 하박국 선지자가 막 마음이 너무 답답하고 가슴에 선지자의 울분이 가득해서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면서 이제 기도를 했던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이렇게 대답을 해주십니다.
하박국아, 내가 너에게 이르는 묵시를 이제 다 기록해서 사람들이 달려가면서도 그 말씀을 읽게 해라. 나의 말씀은 정한 때가 있을 것이고 종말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이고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아니하고 반드시 응하리라. 그리고 주신 말씀이 뭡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들도 똑같지요. 우리의 개인의 삶을 살펴봐도 고난도 많고 또 힘든 일들도 많습니다. 교회적으로도 아프신 분들도 많고 시험당한 분들도 많고 여러 가지 문제들도 많습니다. 이 세상을 보아도 전쟁과 자연재해와 정치적인 싸움과 뭐 경제적인 불평등, 악한 모습들이 이 세상에 아직도 너무나 많지요. 내 모습이나 교회의 모습이나 세상의 모습을 보면 정말 소망을 잃어버릴 그런 가능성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그때 우리의 고백이 뭐, 뭐가 돼야 됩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고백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또 로마서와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뜻은 무엇일까요? 이 뜻은 바울 사도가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신칭의, 이 신앙의 고백을 하면서 했던 말씀이었습니다. 즉 우리가 구원을 받을 때 나의 수고, 나의 노력, 나의 행위, 나의 공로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지요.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지켜나갈 때에도 나의 열심을 가지고 그 구원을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내가 하나님을 붙들도록 애써야지요. 열심히 애는 써야 합니다. 하지만 내가 하나님을 붙든다고 해서 그 믿음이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는 거지요. 하나님이 나에게 믿음을 주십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구원에 이르는 믿음뿐만이 아니라 구원받고 나서 그 믿음을 내가 죽을 때까지, 천국 갈 때까지 지킬 수 있는 믿음을 나에게 허락을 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도 믿음으로 받는 것이고 구원을 지켜가는 것도, 성화도 사실 믿음으로 되는 것입니다. 물론 성화에는 우리의 노력도 조금 들어가지요. 그런데 구원을 <laughs> 지켜내는 것도 하나님이 나에게 그 믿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 오시고 나서 초대교회가 세워지고 오백 년 동안은 이 믿음이 지켜져서 이 신앙 고백이 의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믿음으로 구원받고 성화도 믿음으로 되는 것이다. 그런데 중세시대 이 오백 년부터 천오백 년까지 약 천 년의 시간이 흘러가는 동안 Roman Catholic Church 이 시대 동안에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 교리가 다 훼손이 되고 맙니다. 그리고 온갖 세상의 인본적, 인본주의적인 모습이 교회 안에 들어오게 되지요. 교회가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그때 천오백십칠 년에 뭐가 일어나지요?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되지요. 그 종교개혁의 모토가 무엇입니까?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었습니다. 이 이신칭의 교리를 다시 회복하게 된 것이죠. 오늘날 교회의 모습을 보았을 때에도 참 여러 가지 이 세상으로부터 많은 인본주의적인 모습들이 교회 안에 많이 흘러 들어오게 됩니다. 정말 오늘날의 교회에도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고백이 정말 회복이 돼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내가 용서받은 죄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고백, 또 의롭다 함을 여김받았다라고 하는 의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 고백, 그리고 내가 죽을 때까지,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 고백, 그리고 정말 나는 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이 고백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